문희상 국회의장은 17일 여의도 CCMM 빌딩에서 열린 나의아버지최재형 출판기념 북콘서트 및 최재형 민족학교 설립추진위원회 출범식에 참석해 다가오는 2020년은 독립운동가 최재형 선생의 순국 100주년이라며 이렇게 기나긴 세월이 지났음에도 최재형 선생의 삶이 재조명되기 시작한 것은 불과 10여 년 전부터라며 이같이 밝혔습니다. 문 의장은 최재형 선생뿐만 아니라 셀 수 없이 많은 독립운동가와 선각자들의 삶이 지금까지도 역사 속에 묻히는 게 현실이라며 독립운동가들의 초인적인 헌신 덕분에 오늘을 살고 있는 후손들에게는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 없다고 했습니다. 문 의장은 또 100년 전 우리는 열강들의 틈 바구니에서 길을 잃고 말았다며 지금 현재의 상황도 치열한 국제관계 속에서 평화와 경제를 지켜내야 할 절체절명의 시기를 맞이하고 있다면서 그러나 분명하고 확실한 것은 우리의 국력이 100년 전과는 달리 강하다는 것과 대한민국이 다시는 길을 잃지 않도록 모두가 마음과 힘을 모아야겠다고 강조했습니다. 지금까지 바른언론 국민의소리TV였습니다.